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1시 쪽 종변을 당한 박주영 선수, 1시 토스입니다. 그리고 11시 파란색 테란 Tigro 이유범 선수. 자, 토스가 먼저 서치를 좀 빨리 나갔네요.
그죠? 게이트 서치하면서 이제 빠르게 자리를 찾아주는 모습이고, 이렇게 서치한다는 건 보통 이제 선질 찌르기인데 가스가 좀 빠른 걸로 봐서는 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그냥 빠르게 상대 본진을 보고 싶은 느낌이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박주영 선수 토스 어느 정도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 선수 제가 부종 저그로 플레이했을 때 저그는 굉장히 잘했거든요. 과연.
개인적으로 저그를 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저그를 좀 더 잘하는 것 같고, 제가 둘 다 해봤거든요.
아, 그런가요?
저그를 좀 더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토스는 제가 한 판 빼고 다 졌습니다.
네. 그래도 토스도 상당히 잘하나 봅니다.
리콜이 그지 같아요. 그거 그냥 막았으면 이긴 건데.
<laughs> 네.
<laughs> 자, 어쨌든.
자,
일단 Tigro 선수가 근데 마린을 좀 늦게 찍어주면서 일꾼을 좀 더 우선순위로 찍은 모습이고요.
네.
자,
테란은, 자, 그죠. 토스가 서치가 빨랐기 때문에 이게 5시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1시입니다.
오, 그죠? 근데 제가 벙커가 빠릅니다, 일단.
<clears throat> 네.
벙커 빠르고, 일단 뭐가 안 오니까 거리가 좀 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Tigro 선수도.
네.
그래서 투마린 벙커 더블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드라군이 근데 바로 안 달립니다.
그쵸? 일단은 상대가 벙커 박는 걸 봐서. 근데 왜 안 달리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네.
달려야 되는데.
그쵸. 원드라는 무조건 달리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저 이제 원드라를 달려야 상대가 팩더블을 했을 때 벌처가 나간지 안 나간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지금 앞마당을 안 짓지? 프로토스도 지금 나가네요.
네.
투드라가 나오고,
자, 저는 서치는 요 게이트 코어까지만 본 것 같고요. 근데 앞마당이?
반격이라 살짝 긴장을 했나요? 그러니까 지금 프로토스가 3pylon까지 짓고 dragoon을 하나 더 찍고 넥서스를 지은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넥서스가 굉장히 늘은데 이러면 초반 찌르기를 살짝 의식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그냥 달려가나요? 한 마리? 들어가나요?
그죠.
아, 봤습니다.
이게 라데온 같은 경우에는 벙커랑 앞마당 거리가 멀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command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체크를 하려면 좀 깊숙이 들어가야 됩니다.
SC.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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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ommand는 확인했고요. 탱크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armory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거 피관리 잘해줘야 돼요.
아둔. 자, 앞마당을 짓고 있는 와중에 아둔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다크 드랍이죠. 다크 드랍.
네.
자, 로보틱스랑 이제 같이 올려주는 거 봐서는 이제 다크 드랍인 것 같고. 일단 dragoon도 꾸준히 찍어주면서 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자, two gate.
자, Tigro 선수 투팩까지, armory 찍고 투팩까지 잘 올려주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눈치를 까야 되는데 일단 vulture가 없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나오는 배제들은 진짜 그냥 풀 배제입니다.
네.
배제를 아예 하거나 아니면 배제를 아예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네.
일단 선발처가 나가서 뭐 상대 앞마당을 본 것도 아니고.
자,
아, 근데
지금, 자, SCV가 뭘 짓나요? 엠베 지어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단단하게 가겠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의식을 하기에도 좀 늦었다고 할 만한 게, 왜냐면은 아까 일꾼이 갔을 때 앞마당이 없었거든요.
<clears throat> 네. 네.
본인은 이미 올라오고 좀 됐는데 앞마당이 없었어요.
네.
예, 그러면 살짝 의심을 해볼 만한데,
자, dragoon 두 마리. Dragoon. 자, 압박만 하고 바로 빠지는 모습.
여기까지. 자, 좋습니다. 저런 플레이도 지속적으로 상대방한테 좀 조심해라. 약간. 그리고 dragoon 피 갈아 넣으면 또 도움 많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근데 다크가 나왔는데 엠베가 지금 850 자마자 바로 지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엠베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Tigro 선수의 지금 배치가, 그러니까 건물 배치가 터렛을 좀 지어야 될 때가 많아요.
오. 네.
팩토리 옆도 지어야 되고요.
근데 터렛을 굉장히 넓게 넓게 지어주고 있습니다.
본진도 지어야 되고, 그 서플 쪽도 지어야 되고요. 그죠? 넓게 넓게. 이러면은 보통 4개를 박아야 되는데 일단 3개로 처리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은 좀 반응 속도랑 유닛 배치가 중요해지는 게, 딱 떨어지자마자 터렛 썰리면 또 그것도 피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떨어지는 자리에 그거를 이제 반응을 할 수 있을지, 딱 떨어질 때 병력이 도착해야 됩니다. 미리 셔틀 위치를 보고.
자, barrack이 바로 봤죠?
그렇죠?
이러면은,
반응해야죠.
확인을 했습니다. 옵저버도 가고 있고요.
그렇죠. 자, 근데 이게
터렛을 조금 더 꼼꼼하게 지어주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근데 이러면 터렛 더 지으면 되죠. 왜냐면 이게 상대방이 아니면 터렛이 손해가 되지만 결국 이거 왔네?
네.
안 떨어지면 유리하네? 가 되거든요. 네, 터렛 갑니다. 다크 떨궜고요.
자, 빈틈을 찾긴 했어요.
찾았죠?
네. 오, 근데 보이네요.
근데 다크 하나 죽었고요.
한 마리는 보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저게 터렛 공격 사거리보다 시야가 조금 더 넓을 겁니다.
안쪽에는 근데 또 없습니다, 터렛이.
그렇죠. 근데 이제 다크가 한 마리 더 죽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피해는 주지 못할 것 같아요.
위쪽. 네. 위쪽에는 터렛이.
자, Tigro 선수도 너무 휘둘리지 말고 그냥 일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그냥 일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사실.
이게 뭐 두세 마리가 썰면 이제 금방인데, 근데 소수 병력만 놔두고 이제 그렇죠.
네.
됐습니다. 이러면 막았어요. 잘 막았고, 자, 저것도 또 터렛 지어지면은 더 이상 공간 없고요.
네.
너무 과잉 대처하면 안 됩니다 또.
그렇죠. 너무 많이 지을 필요는 없어요, 또.
네. 그리고 곧, 그렇죠.
아, 잡혔네요.
잡았고, 자, 이제 comsat도 올라왔기 때문에, 자, 그죠.
아, 셔틀도 잡혔습니다.
이런 사이즈에서는 보통 이제 테란이 뭐라 하냐. 그죠. 팩토리 늘리고 타이밍 치면 됩니다. 스캔도 올렸겠다. 스캔 그냥 쭉 모아다가 타이밍 치면은 어쨌든 다크를 가면 보통 페비터까지도 많이 가거든요.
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상대가 조금 막기 좀 벅차요. 그리고 토스는 그러면서 트리플도 지어야 되기 때문에,
3시 쪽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타이밍. 탱크 많아요. 8탱크. 드라군이랑 숫자가 똑같아요, 탱크가.
네. 와, 진짜 많네요.
근데 칼을 미리 뽑나요? 칼을 미리 뽑았어요.
자, 옵저버를 보고 있지만 dragoon이 달려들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JOOBal 선수가 추가적으로 다크를 안 뽑아줬어요.
네.
이러면 좀 손해, 그러니까 시간을 못 끄는데, 이거 그냥 3용이 움직이면 돼요, 테란도.
네. 오, 길게 보나요, 경기?
좋은 것 같습니다. 5팩 올려주면서 바로 3용이 트리플.
네.
좋은데요? 그러니까 차라리 아싸리 안 뽑을 거면 빠른 command 좋습니다.
토스도 오고 있죠?
어차피 방해 못해요.
그렇죠. 지금 이 dragoon만으로 이 시즈 탱크 벽을 넘을 순 없습니다.
그렇죠. 이런 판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빠르게 이제 command 지어주면서.
네.
이러면 사실 테란이 기분 나쁠 게 없거든요. 3용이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그쵸. 토스는 아비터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옵저버로 테란이 3용이를 올린지 안 올린지를 봐야 뭐 4넥을 째든 뭘 하든 할 텐데, 일단은 그런 움직임이, 그죠?
네. 그래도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움직임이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빨리 보면은 4넥이라도 빨리 지으러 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 본진에서 5팩은 보고 있고, 근데 3용이 먹은 건 아직 못 봤으니까 알았을 땐 이미 늦을 가능성도 큽니다.
아, 근데 JOOBal 선수 앞마당에 probe가 9마리밖에 없어요.
그죠? probe가 좀 많이 없는 느낌이긴 하네요. 본진에 좀 과하게 많고요.
네, 조금 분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크루 선수도 지금 좀 꽉 차 있기 때문에 저것도 이제 3영이에 붙여주면 금방 펌핑 될 것 같고요.
자, 이러면서 7게이트 starport까지. 아, 7팩 starport.
그죠? 자, 이러면은 업글 면에서도 테란이 나쁠 게 없고 테크 면에서도 나쁠 게 없고요. 그렇다고 인구수도 테란이 이러면 200이 더 빨리 찰 것 같기도 합니다.
인구수가 똑같습니다, 아직은.
그죠?
자, 스캔하고 확인했죠?
근데 이제
아비터 올라가고 있는 거.
자, 그죠? 아비터까지 봤으면 너무 편해요. 이제 그냥 최적화 신경 쓰면서 어차피 아비터 리콜 떨어지기 전까지 그냥 수비만 해도 되거든요.
네. 네.
자, vulture 스르륵 나가서 센터 mine 박으면서 이제 시야를 잡으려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타 starting 박아도 되고요. 사실 타 starting 공사가 안 된 아비터는 사실 뭐 다른 좀 상대하기가 테란 입장에서 훨씬 수월하긴 해요.
네. 그렇죠. 본진에서 나오는 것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JOOBal 선수가 빠르게 stargate를 두 개를 올려줬기 때문에 저 아비터의 mana를 이용한 이제 플레이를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셔틀이 하나 더 나왔네요.
그죠? 아무래도 조금 타이밍 있을 때 셔틀 있고 없고 또 차이가 크기 때문에 막 그거를 타이밍을 나오는 걸 좀 의식해서 하는 것 같고요.
네.
근데 지금 3컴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모를 수가 있나요?
뭐 알긴 알더라도 뭐 그냥 싸움 잘해보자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네. 네. 자, 토스랑 테란이 똑같이 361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황은 계속 테란한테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Tigro 선수도 armory 두 개 잘 돌려주고 있고, 테란이 1, 2업이 벌써 됐어요. 빠르다 빨라.
네. 계속해서 업글도 잘 돌려주고 있습니다.
빠르고.
두아모리. 자, 한번 아비터랑 오늘 드라밖에 없거든요. 센터는.
그죠. 이거는 이제 지옥 가는 이제 길인 것 같고, 조금 더
네. 그냥 mine 제거하러 나왔나요?
그죠. mine 제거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 센터에 좀 mine이 어쨌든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러니까 조금 이제 테란을 좀 급하게 만들어주면은 결국 5시 쪽에 mine 시야를 제거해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타 starting을 먹은지 못 먹은지 뭐 그런 거를 좀 fake 쳐주면 좋은데, 근데 일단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아비터가 두 개인 만큼 리콜이나 stasis에 대해서 좀 대응을 잘해야 되고요.
그쵸. <clears throat> 맞습니다.
일단은 양 선수 다 조금 소강 상태. JOOBal 선수 어차피 아비터 mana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잠잠한 모습이고, 테란도 업글 때문에.
네.
근데 일단 Tigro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게 mine을 잘 깔아주고 있어요. 본진에도 mine 잘 깔아주고 있고. 근데 이제 아비터 mana가 많아서 삼령이랑 마당 같은 경우도 좀 대비를 좀 잘 꼼꼼히 해줘야 돼요.
그쵸. 지금 362는 turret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mine도 없고요.
네, 제가 어중간하게 다 이긴 게임도 리콜 한 대 쳐맞고 나 괜히 나갔다가 화나서 그 mana 많아가지고 stasis 막 죽었거든요.
<laughs> 네.
Tigro 선수 대응이 깔끔합니다.
자, 센터 쪽에 two 아비터 같이, 근데 뭉쳐다닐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아비터가.
그렇죠. 저러다가 EMP 맞으면 진짜 대참사거든요.
네.
네, 유일하게 이득을 많이 본 부분이 아비터 mana 부분인데,
그쵸.
자, 아비터 이제 리콜 마나는 찾습니다.
사실 EMP 맞으면.
150 됐죠?
그죠? 근데 이게 Tigro 선수가 EMP mana가 있을지는 좀 궁금한데 일단 command 잘 폈어요, 몰래.
네. 5시 앞마당 쪽을 펴줍니다. 아, 앞마당이 아니라 다시 302 쪽.
네, 저런 건 굉장히 좋거든요. 좀 모르면 snowball 굉장히 많이 굴러가요.
네. 탱크 진출합니다. 많아요. 자, 이게 리콜이 아니라 그냥 stasis 쓰면서 한타를 싸울 것 같은데, 아비터 3마리.
그죠? 자, 근데 일단 잘 나왔어요. 테란이 굉장히 진출 빠르거든요. 그죠?
토스 뒤로 자꾸만 빼고 있죠. 자리를 뒤로.
자리 잡히고 싸우면 굉장히 불리합니다. 이게 원래, 그죠?
갇히는 구도가 됩니다. 이러면.
원래 이게 좀
자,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왔거든요.
밀당을 해주면서, 와요, 와요.
EMP!
EMP, 빗나갔어요.
근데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EMP. 자, EMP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Stasis가 한 방 더 있거든요?
그쵸? 더 있습니다, stasis. 자, 굉장히 지금 잘 싸웠어요. JOOBal 선수. 아, 그 EMP 한 방이, EMP 한 방이 이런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와.
아, EMP를 약간 뒤쪽에 뿌렸어요.
그렇죠. EMP가 빗나가는 바람에, 이 아비터 3개가 뭉쳐있어서,
네, 네. 그쵸. 아비터는 정말 EMP 쏘기 좋은 그런 구도였는데,
이러면, 그렇죠. 또 3마리가 뭉쳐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러면 Tigro 선수 일단 망했어요.
네.
짜놓은 건 다 망했고요.
자, 다시 한번 EMP.
<clears throat>
자, 인구수가,
자, 이러면, 그죠. 이러면은 조금 많이 힘들어지는데요.
네.
이러면은 아까 한 타이밍, 그러니까 다행인 건 4시가 있긴 한데, 저 4시가 발각 안 되는 운도 있어야 되고,
네. 그쵸. 근데 프로, 네.
그리고 이제부터는 아비터 리콜쇼를 피지컬로 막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12시 오른쪽에 아비터 하나 빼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JOOBal 선수가,
리콜용 아비터.
그죠? 그리고 JOOBal 선수 아비터가 많기 때문에 그 리콜쇼가 한 번이 안 떨어져, 한 번으로 끝나진 않아요.
네.
최소 자, 몇 번, 몇십 번씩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막으면서 반땅 그림 혹은 200을 무난하게 싸울 수 있을까?
근데 9시, 지금 9시 쪽에 SCV가 엄청 많은데 지금 놀고 있거든요.
그죠? 저기 왜, 아, 저기, 아, 깨고 이제 밑으로 보내려고.
보내줘야 됩니다. 자, 네, 갑니다.
Tigro 선수가 좋은 건 그래도 5시 타이밍을 좀 봤다는 거. 5시 봤으면 조금은 천천히 해도 돼요.
네. 그쵸. 자, 5시는 계속 그냥 command 때려줘야죠.
자, vulture가 대거 이동을 합니다.
오, 또 갑니다.
자, 발각됐어요. 5시 302 쪽.
그렇죠. 이제 저기가 이제 저렇게 되면은,
네. 테란 2업.
근데 JOOBal 선수 선택해야 돼요. 네, 아비터 갑니다.
자, 밑에 어디로 갈까요?
일단 살짝 아래쪽 가는데 일단 베스리안 쪽, 본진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자, vessel 시야에 안 닿나요?
자, Tigro 선수가 반응할 수 있을지. 일단 반응은 안 됐고요.
자, 마인?
근데 거기 지옥이, 살짝 잘 떨어지긴, 근데 왜 이렇게 조금, 근데, 아비터가 추가로 많이 왔어요.
많이 오진 않았습니다. 되게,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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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샀고요.
EMP 맞았고요.
이러면 Tigro 선수한테 살짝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5시 일단 probe 다 털어가거든요.
5시는, 아, 그러네요. 그리고 동시에 7시 302, 5시라고 했네. 7시 302도 털리고 있습니다. SCV.
그죠? JOOBal 선수도 근데 지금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저 마인 다 밟고요. 자, 리콜 갑니다. 리콜 가요. 또 가요. 9시 쪽.
자, 과연 탱크가 시즈를 안 하고 있습니다.
리콜.
자, 이번엔 zealot 리콜.
자, 난타전입니다.
네.
정신 먼저 차리는 쪽이 이겨요.
자, 동시에 멀티 두 개를 일단 띄웠고요. 자, 7시 쪽 3용이는 제거가 됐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Tigro 선수가 열심히 지금 멀티, 지금 서로 멀티 싸움이에요.
네, 막고 있는데, 자, vulture가 필요합니다. 아, 넥서스가 깨졌어요.
그렇죠. vulture한테 넥서스 깨진 거 이거 진짜 굉장히 오래 얻어맞았다는 거거든요.
네.
지금 양쪽 다 정신 없어요.
네. 자, 그래도 5시가 있고, 삼룡이가 돌아가는데 토스는 지금 테란은 삼룡이도 띄웠기 때문에 앞마당밖에 없습니다. 6시 쪽에 command를 짓고 있는데 보고 있어요.
그렇죠.
옵저버가.
그렇죠. 이건 보고 있고, 근데 테란이 이렇게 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12시를 먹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하고요.
네.
사실 지금 7시 타스타팅도 많이 활성화 안 됐고, 그리고 probe도 지금 굉장히 많이 쏟았기 때문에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9시 쪽은 그냥 이제 EMP로 맞고 12시로 먹는 게 어떤가.
자, 6시는 취소 당했습니다.
그렇죠. 정신 먼저 차리는 쪽이 이깁니다, 지금은.
네. 자, 인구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벌어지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지금 근데 다행인 거,
와, 하이템 엄청 많습니다. 아이템이.
그죠. 모아놨던 이제 가스로 이제 high templar를 해주고 있고, 근데 그리고 업그레이드 좀 잘 찍어놨어요.
네.
토스도.
토스 업그레이드 2업, 테란은 335 full up입니다.
테란은 3, 3업이 됐고요.
자, 빨리, 이 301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command 어디까지 날아가나요?
빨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고 12시를 먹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네.
센터 쪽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소수 병력만 와리가리 하면서 토스를 조금씩 압박하는 그림을 그려나가야 돼요.
네. 네, 12시를 먹을 준비하고 있고요. 빨리 301은 안 쳐서 빨리 먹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팩토리가 놀고 있어서 자원이 모자란 걸 모르는 겁니다. 팩토리를 빨리 돌려줘야 자원 모자라네, 왜 자원이 안 모이지?
네.
약간 그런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쵸.
그리고 일단 vessel이 굉장히 많아요. vessel 많은데 근데 일부는 좀 빼서 리콜 수비용으로 써야 되긴 합니다.
자, EMP 한번 제대로 들어가 주면은 좋죠. Templar, 아, 야, 아, 근데 EMP가 만약에, 아, EMP 다 들어갔죠?
그죠? 질러. 어어어? 할루시? 어? 할루시? <laughs> 할루시?
Hallucination.
아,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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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루시 좋아요.
네. 자, 근데 셔틀까지.
아, 좋은데요? 센터 주도권 잡아먹었고 이러면 정신 먼저 차린 쪽이 JOOBal 선수거든요?
네. 아, 병력 탱크 있습니다. 아, 네.
할루시 몸빵 제대로 했어요.
아, 그래도 뒤에 호타, 병력, 테란.
일단.
아, 근데 아칸이 압박이네요, 이제. 자, EMP 남아있나요?
그죠? 한가
EMP, EMP, EMP 없어요.
없어 보이죠? 아, Tigro 선수 9시 아직도 command를 못 앉히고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은 그죠.
네, 9시를, 아, 이제.
이러면은 자원면에서 그리고 센터도 지금 그렇죠.
네.
아칸도 그러니까 EMP랑 탱크가 많을 때 굉장히 약하지 또 이런 소수 싸움에서는 또 굉장히 튼튼합니다 사실.
그렇죠. 엄청 강합니다.
네, 공격력도 세고 이제 마인도 안 밟기 때문에.
아, SCV가 근데 어디 가죠?
이러면은 JOOBal 선수가 경기를 좀 많이 잡은 것 같죠?
자, 5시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12시 쪽 시도를 했으나 계속해서 못 찍고 있는 모습
그렇습니다. 사실 이 현상 유지만 해줘도 JOOBal 선수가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테란이 4컴, 5컴까지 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고요.
입니다. 자, 5시 앞마당에 vessel이 하나 있어요.
저걸로 이제 보면 건 좋은데 사실 이제 센터를 어느 정도, 그러니까 센터를 떠나서 테란도 추가 멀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남은 미네랄 다 짜내도 센터 주도권을 가져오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렇죠. 자, 돌아가는 멀티는 3시 하나인데, 여기 3시가 아니라 9시인데 SCV도 다 깔끔하게 안 붙었어요. 지금 놀고 있는 SCV 많습니다.
그래도 인구수 차이도 많이 나고.
인구수 차이도 많이 벌어져. 180대 120.
그러니까 이게 리콜 한 대 맞으면 게임이 그냥 어지러워집니다.
네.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못 돌고게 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네.
자, 이 센터 어떻게든 잘 박으면서 12시 펴야 되는데 좀 빡세긴 해요. 그리고 이제 이러면서도 사실 리콜에 대한 대비도 좀 돼야 되고 하거든요.
네. 자, Vessel EMP 써줘야 됩니다.
그죠? 좀 아칸들도 좀 빨리 없애주는 게 좋아요, 사실.
지금 뭉쳤거든요?
리콜인가요? 리콜을 하진 않은 것 같고.
자, EMP를 못 써주고 있습니다.
저 테란도 부랴부랴 앞마당 햄버거 하나 꺼내서 붙이긴 하는데, 이게
자, 아직도 302 쪽이 다 안 붙었어요.
그렇죠. 삼룡이 SCV 너무 많이 놀고 있고요. 그리고 삼룡이 또 아비터 가죠, 지금.
네. 갑니다. 유일한 멀티. 자, 12시 쪽이 지금 안 치긴 했는데.
본진으로 가나요?
자, 리콜.
살짝 돌아서. 보긴 했는데 병력이 너무 모자라요.
네, 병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죠? 이게 양태 걸린 거거든요. 저거 막으려면 병력 가야 되는데 저거 가면 또 센터 밀려요.
그렇죠. SCV가 자꾸만 본진으로 수비하러 왔나요, SCV도?
이 한번 바꿔서 그렇죠.
추가 리콜까지 좋습니다.
여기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불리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거는 좀 많이 힘들죠. 자, 초반에 사이즈 좋았는데
네. 본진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자, 정리가 돼야 되는데 자, 정리가 좀 빠르게 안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이러면서 토스도 5시 쪽, 또 4시 쪽 다 펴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자원량으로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팩토리도 있던 거에 이제 절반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정신이 없죠, 지금 Tigro 선수.
그렇죠. 일단 Tigro 선수도 결국 이제 이겨야 좀 뒤쪽 선수도 좀 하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데, 근데 사이즈가 너무 많이 힘들어졌어요.
네. 네. JOOBal 선수 토스도 잘하네요. 주종을 굉장히 잘하네요, 이 선수.
네, 부종을 좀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Tigro 선수가 저보다 훨씬 잘했습니다.
GG.